안녕하세요. 한 주간 영등포의 소식을 알려드리는 주간 영등포 이가연입니다. 여러분, 얼음이 녹으면 뭐가 될까요? 물? 땡! 얼음이 녹으면 봄이 됩니다. 주간 영등포에도 따뜻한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고 있는데요. 다가오는 봄처럼 설렘 가득한 일만 있으시길 바라며 3월 둘째 주 주간 영등포 시작하겠습니다. 2주의 키워드는 상자 텃밭 참여 가구 모집, 치매 어르신 돌봄 가족 봉사단 모집, 전문 관광해설사와 함께하는 도보여행입니다. 도심 속 짜투리 공간을 활용해 구민들에게 도시농업의 체험 기회를 제공하고 직접 키워 재배하는 영등포구 상자 텃밭의 참여 가구를 모집합니다. 상자 텃밭 모집 기간은 3월 14일부터 21일 화요일까지이며 영등포구에 주소지를 둔 구민 총 600가구를 대상으로 1가구당 1세트의 상자 텃밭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단, 2023년 문래동 공공공지 도시텃밭 당첨자는 제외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신청은 영등포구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접수를 통하여 하실 수 있으며 개인 부담금 8,600원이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영등포구 지역경제과 생활경제팀으로 연락해 주세요. 노인 인구와 치매 유병률이 가파르게 증가하는 지금 치매에 대한 지역 공동체의 관심과 노력이 절실한 상황인데요. 영등포구는 상시적인 돌봄이 요구되는 치매 어르신 가정에 자원봉사자를 파견하여 돌봄 부담을 줄이고 보호자의 휴식을 지원하는 요양보호 가족휴식 제도를 시행하기 위해 치매 어르신 돌봄 가족 봉사단을 모집하고자 합니다. 신청 기간은 오는 3월 17일까지이며 정기봉사자 90명 외 수시봉사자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선발되신 봉사단들은 치매 어르신의 말벗, 주변 정돈 등을 할 예정인데요. 신체 건강하고 치매 어르신 돌봄에 뜻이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영등포구 어르신 장애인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고 보는 만큼 세상은 달라진다고 합니다. 무심코 지나쳤던 골목길에도 저마다 역사와 사연이 있다고 하는데요. 영등포구의 숨겨진 이야기를 담고 있는 장소를 찾아 떠나보시는 건 어떤가요? 전문 관광해설사와 함께하는 도보여행이 있어 소개해드립니다. 역사, 산업, 한강, 생태 등의 주제를 가진 관광 코스로 영등포 근대문화, 문래 창작촌, 여의도 건축물, 한강물길, 선유도공원 총 5가지 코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코스는 도보로 약 2km, 평균 1시간 30분 정도 소요되며 근현대 역사 유적지, 문래동 예술마을, 건축 랜드마크, 수변공원 등 도심 속 영등포만의 매력을 듬뿍 느낄 수 있는데요. 도보여행은 매주 토요일, 일요일 오전 10시에 시작되며 누구나 무료로 참여할 수 있으니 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꼭 참여 신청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걷기 좋은 따뜻한 봄날, 영등포구의 관광 명소를 거닐며 지친 일상 속 힐링도 하고 뜻깊은 시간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3월부터는 본격적으로 기온도 올라 온화한 봄 기운이 감도는데요. 주변 공원에라도 나서서 짧은 산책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따사로운 봄 햇살이 지친 어깨를 어루만져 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도 더욱 알찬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가연이었습니다.